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누구를 위해 수행하는가, 누구를 위해서 수행하는가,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부처님께서 사케다 마을 숲에 머물고 계실 때 있었던 그러한 일입니다. 그 무렵에는 이 마을의 훌륭한 가문 출신의 젊은 청년 세 사람이 출가하여 수행하고 있기도 하였습니다. 그 청년 출가자는 이름이 아니룻다, 난디아, 킴빌라, 그들이 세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젊고 출가한 지도 오래되지 않았는데 아직은 범행을 닦는데, 청정행을 닦는데 익숙하지 아니하고 게을렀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어느 날 부처님께서는 그들을 불러서 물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대들은 출가한 지 얼마 되지 않았다. 그렇다면 더더욱 열심히 청정범행을 닦고 게으르지 말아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구나. 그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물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세 사람 중에 아니룻다라는 그 젊은 제자를 지목해서 물으시기를 다음과 같이 물었다는 겁니다. 아니룻다여, 그대는 젊고 건강하다. 출가 전에 집에 있을 때는 목욕도 자주 하고 유희를 즐겼으며 검은 머릿결과 그 몸을 아끼고 단정히 하기를 좋아했다 하였습니다. 그대의 부모님은 그대를 몹시도 사랑하기에 그대가 집을 떠나 도를 닦고자 했을 때 슬퍼하면서 눈물까지 흘리지 않았느냐. 그럼에도 그대들은 스스로 수염과 머리를 깎고 헤어진 천으로 만들어진 가사를 입고 집을 떠나 도를 배우고 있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니룻다여, 그대가 출가하여 도를 배우는 것은 왕을 두려워해서도 아니고 도적을 두려워해서 출가한 것도 아니며 빚을 지고 도망치기 위해 출가한 것도 아니고 또 어떤 무서운 일을 피하기 위해서도 아니고 먹고 사는 생활을 영위하기 위해서도 출가한 것이 더더욱 아니지 않느냐라고 아니룻다에게 말씀하였습니다. 그대가 출가하여 도를 배우는 것은 오직 생로병사가 걱정과 슬픔과 괴로움을 싫어하고 닦는 것이 아닌가, 싫어하고 그로 인해 생기는 큰 괴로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출가하여 도를 배우는 것은 오직 생로병사와 걱정과 슬픔과 괴로움을 싫어하고 그로 인해 생기는 더 큰 괴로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출가 수행하는 것이다 하신 것입니다. 그대는 이러한 마음으로 도를 닦는 것이 아닌가라고 물었습니다. 아니룻다가 작은 목소리로 그렇습니다라고 대답하였고 부처님은 또 말씀을 이어가시기를, 그러나 아니룻다여, 그대는 탐욕과 분노와 어리석음에서 벗어나지 못하여 마음은 즐겁지 아니하고 몸은 피곤하여 음식도 많이 먹는다 하였습니다. 그렇게 되면 굶주림과 목마름과 욕심과 매질을 참지 못하고 온갖 병에 걸려 참지 못하게 된다고도 말씀하였습니다. 그러나 욕심에서 벗어나고 나쁜 법에 묶이지 않으면 반드시 버림의 즐거움과 위없는 편안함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다시 아니룻다여 여래가 왜 그대들에게 일 없이 조용한 곳이나 산림 또는 나무 밑이나 바위굴에 머물며 사람들과 멀리 떨어져 악이 없는 곳에서 수행하라고 말하는지 알고 있는가라고 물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음과 같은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조용한 곳이나 산림을 택해 수행하라고 말한다 하였습니다. 먼저 첫 번째, 수행자가 현재 즐겁게 살도록 하기 위해서 그와 같이 조용한 곳을 택해 수행하라 하신 것이고, 또 하나는 후세 사람들을 사랑하고 가엾게 여겨서 그들이 본받도록 하기 위해서 조용한 곳이나 산림 또는 나무 밑이나 바위굴에 머물러 수행하라고 가르친다 하신 것입니다. 불자가 수행하는 제일 목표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수행해서 어서 빨리 생사윤회에서 벗어나고 또 중생을 고통에서 구제해주고자 하는 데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들은 출가하여 수행하는 것은 오늘 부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한시바삐 생로병사의 고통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그러한 기본 가르침이 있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 아미타불.